오늘은요 대충 칼찌 잘하는 법을 알려드리러 왔어요. 일단 주먹이는 아무거나 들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는 단검, 여기는 단검 얼강 이렇게 들어주면 돼요. 아, 그리고 뭐, 컴퓨터 같은 경우는 그냥 하셔도 되고, 그러니까 모바일 같은 경우는 여기 옆에 이거 눌러서 그래서 오토를 꺼주시는 걸 추천드려요. 첫 번째 저기 뭐죠? 얼강 맞췄다 한다요. 이렇게 하면서 주-, 때려 죽이는 겁니다. 이거 도망갈 틈이 없어요. 이게 이게 진짜예요. 봐봐요. 바로 어 뭐야 이거, 이거 왜, 왜 죽었어 얘는. 맞... 아 잠깐, 나도 얼면 안 돼. 야, 내가 얼면 안 되잖아. 야, 왜 내가 얼어. 야, 왜 내가 얼어. 아니 갑자기 내가 얼어. 나도 깜짝 놀랐네. 얼강으로 쳐주고 대충 가까이에서 단검을 하고 해줘. 이렇게. 이게 잘 안 믿기신다고요? 그럼 실제 싸우러 가볼까요? 이게 근데 풀 영상으로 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그래도 일단 혹시 모르니까 여기 나는 그 친, 나는 아는 사람이 들어왔네요. 오, 네메시스 있다 여기. 이 사람이 근데 제가 진짜 칼찌 해가지고 이 사람 한번 이겨볼게요. 어, 이거 왜, 왜 안 받냐, 근데. 왜 일 대일 안 받냐, 이 사람. 그게 더 웃긴데. 안 받는 게 더 웃긴데. 자, 제가 받아주세요. 아, 제가 받아요. 영상 좀 찍게. 오케이, 받았다. 최대한 백룸이나 아레나 같은 좁은 맵 하면 이게 더 잘, 잘 되거든요. 또 아까 했던 대로 활, 단검, 이거 단검, 그 다음에 이거 뭐지? 얼강, 얼, 얼음강손 들어줄게요. 사실상 이거는 뒤를 넣니, 넣냐 마냐 그걸 차이거든. 아, 망했다. 알피 주면 나 망했는데. 알피 주면 좀 죽이기 힘든데. 아, 잠깐만! 이거 이렇게 죽어버리면 안 되는데. 어, 안 되는데. 이러면 안 되는데. 어, 일단 저기서 좀 뒤 좀 넣어야겠다, 이거. 잠깐만요, 일단. 이거 집중 좀 해야 되거든. 아, 잠깐만, 나도 열면 안 되지. 야, 잠깐만, 망했다, 이거. 나 일단 그냥 칼찌 할게요. 걔 바로 칼찌. 너무 멋있진 않았지만 어, 수순한 아까 칼찌를 보여드렸습니다. 이게 칼찌가 맞냐, 근데. 이게 칼찌인지 아닌지. 이거 아예 뭐, 안 맞았네. 이거 단검으로도 제가 제가 그냥 단검은 다 써요. 다 잘 써요, 그냥 제가. 브라이어 저, 저 칼찌 못해요. 살려줘요. 한 적 없어, 이거.
볼게요. 바로 칼찌. 칼찌는 그나마 이렇게 할 줄 알거든요. 근데 제가 잘은 못해서 이게 오늘 쇼츠로 올라가서, 에이, 쇼츠 넘었네 이미 시간. 쇼츠 시간 넘었으니까 그냥 풀영상 올릴게요. 근데 이거 생각보다 이거 로스 많이 들- 아 진짜. 아, 왜 이렇게 잘해. 아, 왜 이렇게 잘해. 아, 이제 보니까 좀 오프였네. 안 켰죠? 스나 갈게요. 나 오토 안 키고 했는데 왜, 왜 지냐 얘가. 나 오토 안 키고 맞췄는데 얘 왜 지냐? 그럼 오토 꺼져 있는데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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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돌기하는 거지? 스나되는데 왜 돌진하는 거지? 얘가 말문이 막히네. 오케이. 아, 이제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지겠다, 지겠다, 지겠다. 이거 진짜 잘해야 되거든요, 지금. 그 얼강을 맞춰야 되는데 계속 알피 들어가지고 지금 얼강도 못하고 진짜, 이, 진짜, 이. 얼강 쓰지도 못하고. 아, 이게 뭐야, 이게. 생존할 수 있는 거 아무거나 일단. 오케이, 간다. 아, 진짜 실패. 아, 진짜. 아, 겁나 화나네. 그냥 칼질 계속 죽여야겠다. 일단 일반 칼찌는 그렇게 하는 겁니다. 제가 아까 칼찌는 계속 보여드렸는데 이 얼단 단지가 아니어서 이제 아, 진짜 야, 아까부터 오이씨. 아, 잠깐만, 스나 들고 하나 둘 셋, 하나 둘 얍, 하나 둘 얍. 아주 어렵게, 아, 아주 어렵게 이렇게 죽을, 죽을 수 있습니다. 아주 쉽게 해야 되는데 아주 어렵게 하면 안 되는데 내가 괜히 아레나를 했나? 그래서 저 아레나 생각보다 못하거든요. 갑니다. 바로 이렇게 이백십 데미지 넣어주면서 와, 이씨, 이, 이 다섯 판 만에 이겼네 이거 진짜. 이씨. 아, 왜 이렇게 어려워 죽. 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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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핑도 그렇고 지금. 아유, 왜 이래 이거. 아, 진짜 짜증나네. 조금 조금 짜증나는 거예요. 조금 짜증. 이거 한 개 사주고. 저는 지금 피어싱을 모으는 중이어서 이런 게 많으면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저는. 오늘의 칼찌 꿀팁 여기까지. 안녕.